안녕하세요. 경북대학교 수의예과 수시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으로 합격한 안준영입니다. 다양한 특강이 개설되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특히 입시 초반에 진행된 정시 설명회나 논술 설명회와 같은 입시 전형 관련 특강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주었습니다. 이 특강에서는 구체적인 합격 사례들을 알 수 있었으며 이를 통해 제 상황과 비교해보며 부족한 점을 명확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. 이러한 과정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공부 계획을 세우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방향을 보다 구체적으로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항상 관심 있게 봐주시는 담임 선생님이 계셔서 멘탈이 흔들릴 때마다 일 대일 상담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 러셀 현장 강의의 가장 큰 장점은 교과목 선생님께 직접 질의응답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선생님은 지구과학의 함석진 선생님이었습니다. 파이널 기간 동안 전체 개념과 기출문제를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린트를 제공해 주셔서 수능 직전에 효과적으로 총정리할 수 있었습니다. 이러한 자료들은 마지막 복습과 개념 확인에 큰 도움을 주었으며 시험 준비 과정에서 자신감을 높여주었습니다. 라이브 수업에서 가장 좋았던 점은 대치동과 동일한 현강 수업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저는 한종철 선생님의 강의를 들었는데 매주 수업 시작 전 대치동 학생들과 동일한 시간에 같은 퀄리티의 모의고사를 풀 수 있어 실전 감각을 익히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또한 숙제를 오엠알 카드에 마킹해 오는 방식으로 점검해 주신 덕분에 정해진 분량을 끝까지 해내는 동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이러한 체계적인 관리와 수업 방식 덕분에 꾸준히 학습을 이어갈 수 있었고 더욱 효율적인 공부 습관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이공이육 수능 파이팅!